자, 프루프 발열솜 숏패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유일한 몸매가 그냥 흐트러지지 않는 저희 오크레 유일한 김보라, 얘도 저희는 모델이 얘밖에 없어가지고 불편하시더라도 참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 프루프가 많이 좋은 거 아시죠? 눈이 왔을 때도 흡수가 안 되고 눈을 또르르 굴러 떨어지게 해주는 그런 원단 기능이 있고요. 이것도 체온 조절 기능, 그리고 겨울에 가장 좋은 거는 바람을 막아주는 기능이 있는 원단이에요. 그렇다고 겉에 원단만 좋으냐 하면 저희 절대 그렇지 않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이거는 지금 나일론 100%인데 사실 원단은 폴리보다는 고가의 원단이에요. 근데 이건 저희가 CK에 수출을 하고 이제 수출할 때 조금 더 원단을 제직을 해가지고 갖고 있다가 이번에 좀 사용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다운 프루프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즉 여기서 혹시라도 솜이 좀 떨어져 나오려고 하더라도 얘가 좀 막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을 막아주는 겉감, 그 다음에 여기도 속 안에도 이렇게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는 속감, 그리고 그 안에는 8온즈 솜을 누볐어요. 8온즈가 꽤 두꺼운데 누비니까 사실은 부피감이 훅 줄어들어가지고 입었을 때 너무 부하지 않게 스타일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그리고 이렇게 걷었을 때도 이게 워낙 원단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투톤의 어떤 컬러를 느낌을 느끼실 수 있고, 옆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서봐. <laughs> 딱딱하게 이게 이렇게 허리 밴딩을 넣어줘서 여기 포인트를 좀 줬어요. 그래서 귀엽게 이렇게 지금 후드랑 저희 코디를 해봤는데요. 후드 이게 여기가 카라가 따로 없기 때문에 겨울에 후드나 목폴라 이런 거랑 저기 코디를 해서 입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나 이런데 라이닝을 돌려가지고 밋밋함 없애기 위해서 포인트를 줬고, 물론 요 안에도 다 저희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 다 해서 깔끔하게 디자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저희 이 입어보시면 숏패딩 입어보시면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게 만약에 겨울에 만약에 추우시잖아요. 그러면 저희 코트를 하나를 더 입으셔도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옷이 일단은 이거를 여기다가 덧입는 걸로 한번 해보드릴게요. 이렇게 했을 때 좀 부하긴 하지만 너무 추울 때는 부하건 말건 신경 안 쓰잖아요. 저희가 일단은 안 춥고 봐야 되니까, 이렇게 손은 <laughs> 허수아비 스타일로 하지만 좀 자연스럽게. 이 친구가 좀 팔이 짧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주 더 추운 한겨울에는 이렇게 두 개를 겹쳐 입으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